한민족 역사 이해 원전 환단고기. 역사는 평가가 아닌 사실의 기록으로서만 남는다. 새삼 말할 필요 없이 역사는 인류가 걸어온 삶의 발자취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문명 진화의 기록이자 문화 흔적의 증거로서 인류가 자연에 적응하며 살아오는 과정에서 이룩한 삶의 총체가 곧 역사라는 말이다. 따라서 역사에 대한 올바른 이해 없이는 미래가 있을 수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장구한 한민족 역사의 발자취를 온전히 이해하고 있는지, 그리고 바른 역사 이해의 전거를 기록으로 보존해 나갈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인지 스스로 깊이 자성해 봐야 할 것이다. 그럼 한민족의 정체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할 것은 무엇인가? 먼저 역사를 바라보는 새로운 눈, 이른바 대한서관에 대한 뚜렷한 인식이 있어야 한다. 이를테면 단군시대, 곧 삼한관경시대의 그 웅혼한 대한의 눈으로 우리의 역사와 문화를 살피고 인식해야 한다는 뜻이다. 따라서 그 국통맥을 찾아 역사를 복원하는 데 함께 동참해야 한다. 대한민국의 대한은 당연히 단군시대의 삼한에서 유래한 말이다. 그럼에도 오늘날 역사학습서에는 거의 대부분 환국과 배달국은 물론 국통맥을 이은 단군조선과 북부여의 존재가 없다. 고조선과 부여라는 이름은 보이지만 이들 국가의 건국사화나 실사에 관해서 터무니없는 오류가 뒤범벅되어 있어 그 폐단이 심각한 상태다. 이러한 상고시대 역사 기록의 잘못은 중국 사서로부터 왜곡되어 이어져 오는 중화사관의 답습과 일제 식민사관의 덫에 쌓인 고정관념의 역사인식에서 비롯된 것이다. 다행히 잃어버린 우리 역사의 시원의 실사가 담긴 환단고기는 역사 광복의 명쾌한 길잡이 안내서로서 몫을 다하고 있다. 무엇보다도 산산이 파괴된 우리 상고사를 말끔하게 정리해준다. 더구나 환단고기에 실려있는 역사 기록은 모두 당대 최고의 지성들이 편찬한 저작들이어서 신뢰를 더할 뿐만 아니라 민족 문화에 대한 자긍심을 갖게 한다. 따라서 환단고기가 역사인식의 오류를 바로잡아 한민족 역사 이해의 대로로 우리를 안내해주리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우리 상고사에 관한 기록인 환단고기는 본래 한 권의 책으로 기획되고 편찬된 역사서가 아니다. 기록된 바에 의하면 그 내용은 총 5책 12권으로 구성된 다채로운 역사정보 기록물이다. 또한 이 귀중한 역사기록 문서들은 한민족의 뿌리 역사 시대인 환국, 배달국, 단군조선으로 국통맥이 이어지며 신교의 삼신문화가 현실의 역사문화로 전개된 과정임을 명증하게 밝혀준다. 특히 지금으로부터 9천여 년 전 인류 시원문화의 문을 연 신석기 시대부터 고려조에 이르기까지 한민족 왕조사 중심으로 국가 변혁의 역사적 사실을 당대의 시각으로 담아낸 기록물인 점이 경이롭다. 무엇보다도 2012년 안경전 역주자에 의해 발간된 환단고기 역주본의 진가는 자상하고 정확한 주석에 담겨 있다. 오랫동안 각고의 심혈을 기울인 연구의 소산일 터이다. 환단고기 역주본을 통해 드디어 한민족 9천여 년 민족사의 대동맥을 확인할 수 있게 된 것은 우리가 다 같이 경하할 일이 아니겠는가.